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자, 오늘부터 이제 기도학교라 그래서요. 50일 기도학교 뒤 현수막도 있고 앞에 여기 보시면 기도카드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 제목 쓰시고 내가 이제 50일 동안은 이제 인식을 하는 거야. 아, 내가 기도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는 거죠. 3월 2일부터 4월 20일, 4월 20일이 부활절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차피 사순절 기간도 있으니까요. 요 기간 동안에 내가 내 기도 제목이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원하시는 기도 제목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하나님과 대화하시는 시간이 이제 50일 기도학교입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나와 옆에 계시는 걸 믿으니까 함부로 이제 허튼 짓을 못하는 거죠. 이게 잘못된 짓을 하면 안 되겠죠. 50일 기도학교 출석 체크표인데요. 여기 뒤에 보시면 출석 체크표에는 내가 지금 오늘 내가 기도를 했다. 그리고 내가 오늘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았다 그러시면 하나씩 띄셔, 색깔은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게 띄셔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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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면서 내가 지금 50일 동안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가라는 걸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가 있는 날은 예배 영상으로 올라오고요. 예배가 없는 날은 항상 아침 8시에 아마 영상이 올라올 거고, 유튜브에 올라오는 건 새벽 6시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시고 이 영상을 통해서 아, 내가 기도에 대해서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이제 그 가르침을 받으면서 이 기도를 통해 우리 가정이 그리고 우리 나라가 이 세계가 변화될 수 있음을 사모하는 기간이 바로 50일 기도학교 오늘 1일차가 됩니다. 1일차의 가장 중요한 주제는 요겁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죠. 기도는 다 같이 시작. 기도는 하나님의 손에 있는 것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손을 붙드는 것이다. 아멘. 가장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거, 하나님의 손에 있는 걸 가지려고 했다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그러니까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동행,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손을 붙잡는 거죠. 그래서 그걸 우리가 표현하기 위해서 뭐죠? 기도할 때 이렇게 우리가 두 손을 모으고, 물론 뭐 두 손 안 모아도 물론 기도지만 내가 더 상징적으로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모으고, 자, 지금 내가 주님 손을 붙잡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유혹에 빠집니다. 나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그런데 내가 이제 오늘 주님 손 맞잡고 내가 나아갑니다. 붙드는 거다. 그래서 항상 기도는, 다른 종교는 뭔가를 계속 해갖고 이게 줄 때까지 그냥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는 뭘 줄지 몰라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어떤 걸 주실지 모르지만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아들까지 주신 그분의 손을 우리가 어떻게 한다? 붙잡는 것이다 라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은 신앙생활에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교회 생활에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아니 이왕 교회 다니는데 뭐가 응답돼야죠.
위한 교회 다니는데 뭐가 믿음이 이루어져야죠. 아니 내가 교회 다니고 있는데 뭐가 달라져야죠의 차이는 내가 하나님의 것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하나님의 손을 오늘도 붙잡는 횟수. 우리 지난주 금요일 요한계시록 말씀 한번 보셔요. 한번 보시면 거기 분명히 나와 있거든요. 나중에 그 사람의 날을 계수한다고 나와 있는데 어떻게 돼요? 마지막 때에, 못 보신 분이 있어요. 설명드리. 마지막 때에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명대로 쓰임받는 날을 계수한다. 그러니까 내가 저 목사인데요가 아니라 저 이거 봐요. 내가 이렇게 많이 아는데요가 아니라 오늘 네가 내 뜻대로 움직였냐, 그 시간을 고날을 계수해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 나라 가고 무저갱 지옥으로 가고가 나눠진답니다. 야, 요한계시록 보는데 무서워요, 무서워. 야, 큰일 났네. 내가 일주일에 주일날 1시간만 했는데, 혹은 내가 그냥 뭐 어디 여행 갈 때는 그냥 2주일 동안 3주일 동안 그냥 내 맘대로 살았는데 마지막에 때 되니까 그게 시간으로 계산이 되는구나. 그래서 그 사람이 나중에 주님 만날 때에 이게 다 보인다라는 거죠. 내가 주님과 머물렀던, 내가 주님과 동행했던 그 기간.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님의 손 붙잡고 가는 것을 연습하는 게 우리 먼저 기도 50일 학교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말씀입니다. 1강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20절부터 22절이고요. 요 요한계시록 말씀은 우리 대전의 한빛교회에 계신 목사님 통해서 수많은 지금 전국의 50일 기도학교를 시작하는 목사님들이 다 말씀을 정하셔서 똑같은 말씀을 함께 보시는 겁니다. 3장, 이제 3장인데 요한계시록 금요일 때도 이제 많이 제가 말씀드리긴 했지만 1장은 요한계시록 1장은 과거에 관련된 얘기고요. 2장부터 3장은 현재에 관련된 얘기고 4장부터 22장이 미래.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로 요한계시록을 나눌 수 있는데 그 현재는 지금에 있는 여기에 있는 세상에 있는 교회들에게 쓰는 편지들이에요. 그 중에서 요한계시록 3장은 7번째 편지가 되는 거고요. 그 교회 이름이 발음 어렵습니다. 라오디게아라는 교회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에 편지하는 거가 요한계시록 3장 14절부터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뭐 제가 쭉 뭐 여러분에게 이걸 다 설명드릴 건 아니고 요 빨간색 글씨만 읽으시면 돼요. 목적이 뭐냐? 라오디게아 교회에 편지한 이유가 뭐냐? 이건 딱 이거 하나거든요. 여기에 이제 유명한 구절이 3장 15절 보시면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라, 차든지 뜨겁든지. 이거 굉장히 유명한 구절 나오죠. 이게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제 얘기를 한 것인데 결론은 뭐냐면 이 사람의 참된 가치, 가치라는 건 우리가 방향을 얘기해요. 방향. 네가 제일 중요한 방향, 제일 원하는 그 방향이 예수님과 손붙잡고 더불어 누리는 풍성한 삶의 자유와 진리의 가치를 두라 라는 것입니다. 3.1절을 우리가 이제 어제 지냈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 보면 정말 대단했던 사람들, 와, 엄청난 사람들은 어제 막 TV 보면서 이렇게 그 쭉 독립운동가들 얘기해 주는데 자기 재산이 그렇게 많은데 세상에 명동에도 땅이 있었는데 그거를 다 팔아서 만주에다가 독립기념, 만주에 또 독립센터 이런 거 만들면서 다 하고 마지막에 어떻게 죽었어요? 아사로 죽었대요. 그렇게 부자였던 사람들이 마지막에 빈곤해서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실패한 삶이다, 잘못된 삶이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없어요. 돈은 없는데 아사로 죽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이 시간, 우리가 이렇게 안정적으로 이 공간에서 따뜻하게 예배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을 만들어준 게 바로 그분들의 가치관이거든요. 아, 내 후손에는, 내 다음 세대에는 억압돼 있는 삶을 살지 않게 하리라. 식민지를 내가 주지 않게 하리라. 그래서 내 모든 재산 다 자기의 행복, 자기의 시간, 자기의 돈 다 바쳐서 만들어진 게 지금 대한민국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에, 하나님의 뜻 속에 수많은 나를 향한 목소리들이 있었고 기도 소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여기 앉아 있는 게 그냥 앉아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시간의 발판을 삼아서 내가 그 위에 지금 예배하러 앉아 있는데 내 방향이 단순히 그냥 아유 내가 요거 가졌으면 좋겠다, 저 사람보다 내가 더 잘났으면 좋겠다, 여기서 그친다면 얼마나 헛된 삶이라는 거죠. 그 중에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볼 때 예수님이 얘를 통해서 하실 일들을 보시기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거거든요. 예수님의 제자들 보니까 아우 엉망이에요. 아우 자기들이 진짜 이거 내가 이렇게 가르쳐줘도 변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 예수님이 그와 더불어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라는 것이죠. 그게 이 개념입니다. 그게 내가 인생의 참된 가치가 내가 생각하고 내가 좋아하는 것만 헛된 거를, 그런 걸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 이게 정말 너에게 가장 올바른 길이야. 이게 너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야. 이것이 너의 다음 세대에게 가장 필요한 행동이야 라는 것을 나와 예수님이 더불어서 함께 끌고 가주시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이 예배를 통해서 초청이 된 거고요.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이 기도학교 첫째 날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보시죠. 요한계시록 3장 20절 볼지어다라는 건 뭐예요? 자, 여기 집중, 이거랑 똑같습니다. 이 집중을 요하는 감탄사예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로니라는 건데 이게 좋기도 하고 무서운 얘기도 해요. 이게 예수님이 문 밖에서 이렇게 두드리고 있어요. 그럼 예수님을 좋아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이 오시면 와, 예수님을 드디어 만나다니 이잖아요. 이게 요한계시록에서 예수님이 이루고 있으면 이거 뭐예요? 심판입니다. 심판.
죽은 거예요. <laughs> 잘못되게 산 사람들은 이제 큰일 난 겁니다. 우리가 왜 그렇잖아요. <laughs> 저희가 이제 집에 들어갈 때마다 저희도 번호키라 삑삑삑삑 하잖아요. 근데 저희 아이들 둘이 갑자기 삑삑삑삑 하는데, 아, 엄마 아빠 오셨어 이렇게 나오는 건 뭐예요? 아, 진짜 엄마 아빠를 기다린 거고, 뭐 엄마 아빠 만나서 뭐 배달 음식 시키고 싶고 뭐 이런 어떤 요구사항이 있으면 엄마 아빠 오셨어요 이래요. 그죠? 그런데 지네들이 뭔가를 사고를 쳤어. 삑삑삑삑 하면 와다다다다다다다 소리 나요. 막 도망가고 치우고 난리 난 거예요. 이게 지금 이 얘기인 겁니다. 예수님이 문 밖에서 두드린다는 것 자체가 어떤 사람은 좋은 일인데, 제가 요한계시록 얘기 드렸잖아요. 내가 주님 뜻대로 안 산 사람에게는, 그러니까 그 시간이 누적, 축적되지 않았던 사람들에게는 이거 무서운 얘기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무서운 얘기입니다. 라오디게아에게 경고하는 편지입니다. 그러니까 축복과 심판에게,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해, 예수님, 나를 사랑하신 예수님이긴 하지만 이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살았던 것이 예수님이 심판자 역할이기도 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는 것이죠. 자, 근데 감사하게 예수님께서는 누구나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그걸 일반적 은총이라 그러죠. 누구나에게 구원의 길이 열렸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이라고 나오죠. 예수님이 강제로 문 따고 들어가도 충분합니다. 그렇게 하실 수도 있는 분이잖아요. 그런데 항상 예수님과 우리의 사이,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는 아버지와 아들, 항상 그 개념이에요. 항상 아버지와 딸. 그러니까 내가 부모와 자식 간에는 인격적으로 그 인격체를 존중해 줄 때 올바른 이 relationship, 올바른 라포, 그러니까 관계가 잘 형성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있는 그대로 넌 뭐 하고 싶니? 뭘 먹고 싶니? 이렇게 얘 중심으로 얘기해 줘야 좋은 부모 아니겠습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 문을 두드리긴 했는데 누구나에게 음성을 열려주는데 문 여는 건 우리 결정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격적인 결정에 기초한 영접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좀 어려운 말이죠. 그러니까 내 인격적인 결정에 이거에 따른 영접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그냥 가만히 있다고 영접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짜 주님을 주여라고 부를 때 주님께서 내 삶에 개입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얘기인 거죠. 왜냐하면 내가 일주일 살아가는데 내가 그냥 살아가도 되거든요. 근데 그냥 살아갈 때는 우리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잖아요. 근데 내가 주여 하고 시작하면 일어나는 일들이 어떠한 일들, 나에게 좋은 일일 수도 있고 나쁜 일일 수도 있지만 결론은 뭐다? 결론은 이게 최후 승리를 향하는 길이기 때문에 후회되지 않는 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주일에 예배를 놓치면, 일주일에 기도를 놓치면 이게 무서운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지금 대한민국도 그렇고 전 세계도 그렇고 진짜 사람들이 스트레스가 가득, 무슨 일이 터질지가 몰라요. 항상 우리가 그것을 생각할 때에 예수님이 날 향해서 부르고 계시는구나. 이제 내가 그 문을 열리, 내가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그게 진정한 영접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게 뒤에 보시죠. 이 나와 그의 더불어 그와 더불어 먹고, 나는 그러니까 그에게로 들어가. 내가 문만 열면 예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나와 더불어 먹고. 근데 이게 한글 성경에 그냥 더불어 먹고라고 나와 있지만 이게 이제 원어로 보면 저녁 식사한다라는 얘기를 해요. 저녁 식사. 저녁 식사. 왜 우리가 누구한테 야, 밥 한번 먹자. 이게 무슨 얘기예요? 밥 한번 먹자. 밥이나 먹자. 그러니까 밥이나 먹자라는 얘기는 야, 내가 너랑 뭔가 안 좋은 게 있는데 좀 풀자. 야, 밥 한번 먹자. 너무 오랜만이니까 우리 한번 만나서 같이 얘기 좀 나눠보자. 야, 더 친해지자라는 얘기거든요. 우리가 밥 먹자라는 거는 진짜 내가 뭐 배가 고파서 밥 먹자는 게 아니잖아요. 밥은 뭐 집에서 혼자 간단하게 먹어도 되는데 굳이 이 사람과 같이 밥을 먹자는 의미는 뭘 풀 게 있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마음이 이 사람과 더 가까워지고 싶구나 이러면 이제 밥 먹자 그러는데 이게 이제 그 얘기거든요. 예수님께서 우리와 밥 먹자라고 칭해 주셨어요. 그와 나와 더불어 먹으래. 밥 먹자라는 건 뭐다? 나와 친해지고 싶으시다라는 것이죠. 친해지고 싶다. 이미 우리의 생각을 아시는 주님께서 이 생각을 당신께 맞추고 싶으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가 됩니다. 요게 우리 이제 나중에 우리는 이제 알고 있죠. 이게 성만찬의 의미이기도 하다. 우리가 그래서 성만찬을 할 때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오셔서 예수님과 내가 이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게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죠. 이것을 이 사람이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상을 살아갈 때 무조건 내 마음대로 살게끔 만드는 게 악한 영혼이 하는 일이에요. 아유, 너 이거 많이 알잖아. 대표적인 게 우리 베드로 그거 보면 내가 물고기 많이 잡았어요. 나 어부예요. 내가 더 잘 알아요 했는데 하나도 안 잡혔는데 예수님이 거기다 하라니까 그물 펼치니까 확 잡히잖아요. 항상 내가 뭔가 하고 싶고 내가 하고 싶고 내가 만들고 싶고 하는 이 욕구가 항상 주변에 들끓을 거예요. 그걸 우리가 두 글자로 교만이라 그럽니다. 교만. 교만하게가 펼쳐질 때부터가 죄 시작이에요. 교만은. 그래서 항상 우리가 성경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항상 교만이 제일 무서운 건데 그 교만을 이기는 것, 다시 말하면 내가 세상에서 승리한다라는 것은 내가 이 세상에 하나님의 결정대로 선택을 하는 게 이기는 거예요. 악한 영혼이 네 맘대로 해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할래라고 본인 인격적인 결정으로서 선택하는 게 이기는 거죠. 그거를 3장 21절에 이렇게 보시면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길. 무슨 얘기예요 이게 지금?
여기죠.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와 함께 앉은 것을 같이 하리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부활로서 예수님께서 승리하셨다라는 것이 증명이 됐어요. 우리는 뭐만 하면 돼요? 주여라고 부르고 기도함으로써 주님 편에 서 있기만 하면 우리도 승리한 삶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편에 서는다. 우리 주님 편에 기댄다. 주님 나 받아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일주일 동안 하시는 겁니다. 이번 50일 동안에 이제 기도는 특별한 순간, 특별한 시간, 무슨 일이 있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 의지하시고 주님 편에 서셔서 여러분의 인생을 승리하시는 길로 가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의 마음대로 살았던 삶을 주님 편으로 옮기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아버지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통해서 축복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주님 아버지 앞에 나왔사오니 오늘도 나와 동행하여 주여 아버지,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역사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까지 하나님 손에 있는 것만 저희가 바라봤지만 이제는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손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이제 내가 뭘 원할지, 뭐가 필요한지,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모르는 삶 속에서 모든 걸 알고 계시고 날 사랑하시는 그분이 주시는 그 길을, 그 선물을, 그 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50일 기간 동안에, 그리고 그 이후에 내 삶에서 항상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과 기도가 일상화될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실 줄 믿사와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